안에 다 맥혔잖아요. 안에가 다 맥혀버렸잖아. 그러면 배수 다 맥히는 거지.
배수로 기능을 못하는 거네?
못하는 역할을 못하는 거지, 이게. 지금 이게 다 무너져서. 도로에 빗물받이가 다 파손이 돼서, 모래나 슬러지들이 하수구를 다 메꿔갖고 이 부분 역할을 전혀 하지도 못하는 그런 입장입니다.
이게 뭐야?
이거 다 메꿔 막아놨잖아.
뭐야 이게? 그냥 언더파 이거 다 깨졌고.
이거. 예.
아우. 그냥 다 흘러내리기만 하는구만.
예, 그러니까 저기 아주 배수로가 다 맥혔어요. 준수를 하나만 안 다 맥혔지.
여기까지 난리가 없는데 이게 여기까지 밀어붙인 거야.
그러니까 이걸 달아냈잖아.
이거 밀어붙인 거야.
예. 예, 밀어가고 달아낸 거예요. 이 불법이. 이게 너무 위험하다고. 이게 다 넘어가 있잖아요, 지금. 예? 이게 다 넘어가 있다고. 이게 얼마나 위험해. 아시다시피 이거 녹지지대지만은 지금 토사가 비가 오면 너무 많이 흘러내려서 지금 작업하고 있는 그 조합원들을 위협을 좀 하고 있는 상태고, 특히 그 나무가 많이 넘어져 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은 빨리 지금 제거를 해서 안전하게 좀 일을 할 수 있도록 관할 구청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건 완전 다 산사태 난 거죠, 지금 이게 난 거지. 이게
산사태 현장이라 그래야겠네.
산사태 현장. 이거 일하다가 사람이나 인명피해 줘버리면 가는 거예요, 이거. 예? 그냥 덮쳐버린다고. 이게 뭔 힘 있어? 배수로 보고 뭐 다 맥힌 상태지, 지금 이거 낙엽 떨어져 갖고. 이 속에 이것도 금방 지금 무너져. 저거 지금 무너진 상태.